안녕하세요. 다낭사랑입니다. Yêu Đà Nẵng 티비 xin chào cả nhà. 다낭에서 운전할 때 주의해야 하는 것은 신호위반입니다. 한국에서는 신호위반 카메라는 신호등 뒤에 설치하고 앞 번호판을 찍지만, 네, 베트남은 신호등 앞에 설치하고 뒷번호판은 찍습니다. 이 동영상은 어, 신호위반 카메라에 나오는, 나오는 동영상입니다. 신호위반 카메라 이렇게 설치하는 거죠. 네, 영상 잘 나오죠? 번호판 잘 보입니다. 신호위반 이런 걸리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베트남에서 예, 카메라가 이렇게 설치하고 있습니다. 예, 카메라, 신호등, 빨간불, 오십, 사십구, 사십팔. 운전할 때 신호위반은 주의하세요. 어, 사실 시간보다 이 시간은 더 빠릅니다. 신호위반 벌금은 자동차는 오백만 동 한 번에, 네, 오토바이는 백만 동입니다. 벌금은 많죠. 그래서 운전할 때 신호위반은 주의하십시오.